넘어지면 끝입니다. 단 한 번의 낙상이 평생의 일상을 송두리째 바꿔놓는 경우를 저는 수없이 봐왔습니다. 평소에 잘 걷고 잘 움직이시던 분이 욕실에서 한번 넘어지신 뒤로 갑자기 외출을 꺼리고 침대에 누워 지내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렇게 움직이지 않게 되면 근육이 줄고 활력이 떨어지고 생각과 기억까지 함께 무뎌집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대부분 요즘 다리에 힘이 조금 빠진 것 같다 하는 아주 작은 감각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노인 재활의학과 전문의로 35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의 낙상과 그 후유증을 직접 진료해 왔습니다. 그 오랜 경험을 통해 제가 확신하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노후의 건강은 다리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고관절 골절로 수술을 받은 어르신의 절반 이상이 이후 장기간 입원을 경험하며 활동성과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충격적인 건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자신의 다리 근육이 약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당신은 지금 서서히 다리 힘을 잃고 있는 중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하루 5분 단 한 동작만으로도 넘어질 확률을 80% 줄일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넘어짐은 결코 나이 탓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부터 어떻게 움직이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10년, 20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분들의 노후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거실에서 일어나려다 중심을 잃고 바닥으로 주저앉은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처음엔 괜찮겠지 하고 넘겼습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나도 허리가 아프고 움직이기가 불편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척추에 실금이 갔다고 하더군요. 수술은 안 해도 되지만 한동안 움직이지 말라는 말에 그분은 결국 침대 생활을 시작하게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불과 몇 달 만에 활동량은 줄고 표정도 많이 어두워지셨습니다. 예전엔 잘 챙기던 식사도 거르고 밖에 나가는 일도 점점 줄었죠. 그때 저는 알게 됐습니다.
낙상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노후의 삶 전체를 흔드는 시작일 수 있다는 걸요. 넘어졌다는 건 그저 다친 게 아니라 그분의 움직임이 이전 같지 않다는 뜻이었고, 움직이지 않게 되었다는 건 그분의 삶의 반경이 점점 좁아진다는 의미였던 겁니다. 혹시 이런 이야기 주변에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나도 모르게 균형을 잃고 비틀거린 경험이 최근 들어 많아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노년기의 낙상은 그냥 넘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60세 이후에 발생하는 낙상은 회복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뿐 아니라 그 뒤로 삶의 질 자체가 뚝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르신들 중엔 한 번의 낙상으로 평생 휠체어를 타게 되는 분들도 계시고, 누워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기억력 저하, 기분 저하까지 같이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무서운 건 낙상이 어느 날 갑자기 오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은 오랫동안 진행되어 온 노화의 신호라는 점입니다. 예전엔 잘 올라가던 계단이 요즘은 유난히 힘들게 느껴지거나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이 버겁게 느껴지거나 갑자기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다면 몸은 이미 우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걸 무시하거나 단순한 피곤함이라고 생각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다 어느 날 딱 한 번의 순간에 큰 낙상으로 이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위험 신호를 미리 감지할 수 있는 방법부터 넘어지지 않기 위해 지금부터 실천할 수 있는 루틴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지금 내 몸이 낙상 위험에 노출돼 있는지 간단히 체크하는 방법. 두 번째는 하체 근육을 살려서 넘어지지 않도록 몸을 만드는 실천 루틴. 세 번째는 생활 속에서 낙상을 막을 수 있는 작은 습관들까지 정리해 드리는 것입니다. 이 영상 하나면 당장 오늘부터 넘어지지 않는 몸을 만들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미 노후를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지혜와 의지를 가진 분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어렵거나 복잡한 게 아닙니다.
딱 한 동작, 딱 한 루틴만으로도 넘어짐을 막을 수 있고 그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30년 더 연장할 수 있는 작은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넘어짐의 위험이 얼마나 흔하고 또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지금 우리에게 닥쳐온 낙상의 위험을 숫자와 실제 사례를 통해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통계부터 보겠습니다. 대한노인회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절반 이상이 최근 1년 내에 최소 한 번 이상 넘어진 경험이 있다고 말합니다. 특히 혼자 살고 계시는 분들, 지병이 있거나 체력이 약한 분들일수록 그 횟수는 더 잦아집니다. 하지만 이게 더 무서운 건 한 번 넘어진 분들 중 약 60% 이상이 1년 안에 또 넘어졌다는 점입니다. 넘어지는 순간보다 더 위험한 건 그 다음부터 생기는 변화입니다. 많은 분들이 넘어지면 일어나면 되지 라고 가볍게 생각하시지만 60세 이후엔 한 번의 낙상이 평생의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낙상 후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부상이 바로 고관절 골절입니다. 고관절, 즉 엉덩이뼈가 부러지는 상황인데요. 이게 왜 위험하냐면 고관절은 걷고 일어서는 동작의 중심이고 수술 후에도 완전하게 회복되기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고관절 골절 수술을 받은 70대 이상 환자 중 약 30%가 1년 이내 걷는데 심각한 어려움을 겪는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수술 후 장기 입원으로 이어지는 비율이 50% 이상이라는 사실입니다. 한 번의 넘어짐이 단순히 무릎 까짐으로 끝나지 않고 병원 침대 위에서 몇 개월, 심하면 몇 년을 보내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누워 지내는 시간 동안 우리 몸에서는 더 많은 일이 벌어집니다. 움직이지 않게 되면 근육은 빠르게 줄어들고 호흡은 얕아지고 피로감과 무기력이 함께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몸이 멈추면 생각도 멈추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낙상 후 입원을 경험한 어르신 중 인지 기능 저하를 호소하는 비율은 약 40% 이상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억력이 흐릿해지고 사람과 말 나누는 일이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외로움이 더 깊어집니다. 우울감도 함께 찾아옵니다. 그렇게 낙상은 몸이 다치고 마음이 다치고 기억이 다치는 일로 이어지게 됩니다. 병원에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팔팔하셨던 70대 후반 어르신이 집안 화장실 앞에서 슬리퍼가 미끄러지면서 엉덩방아를 찍었습니다. 처음엔 괜찮다고 하셨지만 다음 날부터 점점 움직이기 어려워지더니 결국 병원에 오셨고 고관절 골절 진단을 받았습니다. 수술 후 회복은 생각보다 오래 걸렸고 누워 계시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예전처럼 밖에 나가려는 의지도 차츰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셨어요. 그냥 한번 넘어진 건데 왜 이렇게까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냥 한번 넘어졌을 뿐인데 삶이 달라진 겁니다. 이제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넘어진다는 건 그냥 발이 헛디딘 게 아니라 내 몸의 균형 감각, 근육, 반응 속도가 예전 같지 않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는 지금부터 관리하라는 몸의 경고이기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내 몸이 낙상의 위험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부터 먼저 알아야 합니다. 넘어지는 이유, 단순히 발을 헛디뎌서만일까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넘어진다는 건 내 몸 전체가 이제는 예전처럼 버텨주지 못한다는 신호입니다. 한 발을 내디뎠을 때 중심을 잡지 못하고 휘청이는 건 균형을 잡아주는 근육과 신경 그리고 감각기관의 기능이 조금씩 느려졌다는 걸 말해줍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근육, 특히 하체 근육입니다. 우리 몸은 사실 땅 위에 서 있는 게 아닙니다. 근육 위에 서 있는 겁니다. 근육이 지탱해 주지 않으면 몸은 중심을 잃고 조금만 미끄러져도 바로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은 몸 전체를 세우고 걷게 하는 가장 큰 근육입니다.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서 있는 것 자체가 힘들어지고 앉았다 일어설 때 더 큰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근육량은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듭니다. 50대 이후부터는 해마다 약 1%씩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그 속도는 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60대, 70대에 접어들면 예전처럼 걷는 것도 앉았다 일어나는 것도 확실히 느려지고 불편해집니다. 이렇게 근육이 줄어든 상태에서 다른 위험 요인들까지 겹치게 되면 낙상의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그중 하나가 발바닥 감각의 저하입니다. 발바닥은 땅의 감촉을 느끼고 지면의 기울기를 파악해서 몸이 균형을 잡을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경이 무뎌지고 발바닥 감각이 둔해지면 작은 경사나 장애물에도 몸이 반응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슬리퍼가 말려 올라가거나 계단 모서리를 밟을 때 쉽게 넘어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하나, 시력 변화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주변 사물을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하지 못하면 넘어지기 쉬운 환경을 미처 피하지 못하게 되죠. 특히 밤에는 낮보다 시야가 좁아지기 때문에 화장실 가는 길에도 위험이 생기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놓치기 쉬운 낙상 원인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복용 중인 약입니다. 혈압약, 수면 유도제, 이뇨제 같은 약은 부작용으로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고 반응 속도를 느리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니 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용량이나 복용 시간도 꼭 의사와 상의해서 조절하셔야 합니다. 이제 지금 내 몸이 낙상에 얼마나 취약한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간단한 자가 테스트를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테스트, 한 발 서 있기. 양팔을 벌리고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서 5초 동안 한 발로 서 있어 보세요. 중간에 비틀거리거나 다시 내리게 된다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두 번째 테스트, 의자에서 일어나는 속도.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팔을 쓰지 않고 두 다리 힘만으로 일어나 보세요. 3초 이내에 일어설 수 없다면 하체 근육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세 번째, 걸음 속도 테스트. 집 안에서 10m 정도 거리를 자연스럽게 걸어보세요. 걸음이 느려졌거나 발이 자주 끌리거나 팔의 움직임이 줄었다면 균형 능력과 반응 속도가 예전만 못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 테스트는 매달 한 번씩 스스로 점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몸의 신호는 정직하게 나타납니다.
단지 우리가 그걸 자주 확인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지금이라도 확인했다면 그 다음 해야 할 일은 하나입니다. 근육을 다시 살리는 것. 이제 넘어지지 않는 몸을 만들기 위한 가장 중요한 루틴, 바로 하체 근육을 키우는 실전 운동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왜 자꾸 넘어지게 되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노화와 하체 근육 약화 때문이라는 걸 함께 확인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입니다. 지금부터 무엇을 해야 넘어지지 않는 몸을 만들 수 있을까? 그 해답은 매일 5분 딱 세 가지 동작에 있습니다. 이 동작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살아나고 몸의 중심을 지키는 힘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운동은 하루 5분만 투자하면 되는 실전 낙상 방지 루틴입니다. 어렵지 않아요. 기구도 필요 없고 집 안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동작, 의자 스쿼트. 편안한 의자를 하나 준비하세요. 뒤에 등받이가 있고 무릎보다 조금 낮은 높이면 좋습니다. 등받이를 잡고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는 동작을 5회 반복합니다. 주의할 점은 무릎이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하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 동작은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한 번에 자극할 수 있고 균형 감각을 자연스럽게 기를 수 있는 최고의 동작입니다. 힘이 부족한 분들은 완전히 앉지 말고 엉덩이만 살짝 의자에 닿는 느낌으로 반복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 동작, 종아리 들기 운동. 이번에는 의자나 벽을 살짝 짚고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려 보세요. 종아리와 발바닥 근육이 자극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들었다가 2초간 유지하고 천천히 내리기, 이걸 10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계단 오르기, 걷기 등을 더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발바닥 감각 회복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넘어지지 않기 위해선 발바닥이 튼튼해야 하니까요. 세 번째 동작, 호흡 스트레칭과 균형 잡기. 마지막으로 가볍게 두 팔을 앞으로 뻗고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5초간 균형을 유지해 보세요. 양쪽 다리 번갈아 가며 총 3회씩 반복해 보세요. 이 동작은 균형을 잡는 능력과 복부, 허리 근육까지 함께 자극할 수 있어요. 만약 한 발로 서 있는 게 힘들다면 발끝만 살짝 바닥에서 떼고 의자 등받이를 가볍게 잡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주의사항도 꼭 기억해 주세요. 첫째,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세요. 횟수는 내 몸에 맞게 조금씩 늘려가면 됩니다. 둘째, 호흡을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들이쉬고 내쉬면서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셋째, 가능하면 운동 전후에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어깨를 돌리거나 발끝을 가볍게 움직이는 동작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넷째, 운동은 꾸준히 해야 근육이 기억합니다. 하루 5분만 투자해도 3주 정도 지나면 몸이 훨씬 안정감 있게 움직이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중 이 루틴을 꾸준히 따라 하신 분은 계단을 올라갈 때 다리가 덜 후들거리고 의자에서 일어날 때 훨씬 덜 힘들다고 말씀하시곤 합니다. 그만큼 효과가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구도 필요 없고 비싼 운동복도 필요 없습니다. 마음과 의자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넘어짐이 왜 위험한지, 어떻게 근육을 살려서 낙상을 막을 수 있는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운동만으로는 모든 낙상을 막을 수 없습니다. 진짜 중요한 건 넘어질 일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생활 환경을 바꾸는 것입니다. 넘어짐의 절반 이상은 바로 우리 집 안에서 일어납니다. 집은 가장 안전해야 할 공간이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위험이 숨어 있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부터 하나씩 점검해 보세요. 혹시 이런 상황이 당신의 집 안에도 있진 않으신가요? 첫 번째, 헐렁한 슬리퍼. 슬리퍼가 자꾸 벗겨지고 앞코가 말려 올라간다? 그건 낙상의 시작입니다. 실제로 넘어지는 원인 중 가장 많은 비율이 슬리퍼나 실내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발에 딱 맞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된 실내화를 선택해 주세요. 발 뒤꿈치를 잡아주는 슬리퍼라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어요. 두 번째, 미끄러운 욕실. 욕실은 넘어짐의 대표 위험 지역입니다.
물이 고이기 쉽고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조금만 중심을 잃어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욕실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꼭 깔아두시고 벽 쪽에는 안전 손잡이를 하나 설치해 주세요. 특히 샤워기 옆, 변기 옆 손잡이는 앉았다 일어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어두운 조명. 밤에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났는데 불이 꺼져 있다면 시야가 좁아져서 낙상의 위험이 훨씬 높아집니다. 센서 등이나 수면 등을 복도와 침실 근처에 설치하면 불을 켜지 않고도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무드등처럼 은은한 조명도 눈부심 없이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네 번째, 문턱과 전선. 발이 자주 걸리는 곳은 낙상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집안의 문턱이 높거나 전선이 바닥에 놓여 있다면 즉시 정리하거나 전선 커버로 고정해 주세요. 문턱은 낮추거나 경사로를 설치하고 매트나 카펫 가장자리도 잘 말리지 않도록 점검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지나치게 많은 물건. 복도, 방, 부엌 주변에 박스나 신문지 같은 것들이 쌓여 있다면 넘어지는 건 순식간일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많은 가구나 물건은 줄이고 동선은 넓고 단순하게 만들어주세요. 그것만으로도 넘어질 확률은 크게 줄어듭니다. 지금 말씀드린 5가지만 바꿔도 집 안에서의 낙상 가능성은 놀라울 만큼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넘어짐은 순간이지만 그 뒤의 시간은 아주 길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하체를 살리는 습관이 곧 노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하루 5분만 투자해 보세요. 운동을 하고 집안을 점검하고 신발을 바꾸고 조명을 켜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당신의 몸을 10년 더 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미 반 이상 준비가 되신 분들이에요. 이제 남은 건 한 걸음을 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오늘 당신은 넘어지지 않기 위해 어떤 동작 하나를 실천하셨나요? 잠깐이라도 한 발로 서서 균형을 잡아 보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내일은 한 걸음 더 나아가 보세요. 넘어지지 않는 몸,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족, 친구, 부모님과도 함께 나눠주세요. 당신의 노후는 지금보다 훨씬 더 든든하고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습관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